오늘은 제가 세차를 하러 왔는데요. 노터치 세차하러 왔어요. 들어가 볼게요.
광주 광산구 첨단과기로 79-6번지 세차의 고수 첨단점. 짜잔! 생각보다 엄청 크고 넓어서 사용하기 정말 좋았던 세차장입니다. 약간 인테리어 느낌이 해외 건물 느낌 같지 않나요? 세차장이 정말 힙하네요. 요즘 MZ 느낌? 이쪽엔 회원카드 충전하는 곳이 있습니다. 신용카드 이용 고객님은 안쪽 빨간색 기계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안쪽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보여요. 말 그대로 노터치 세차장이라서 이렇게 슝 들어오면 됩니다. 총 3대 이용할 수 있고요. 넓어서 기다리기도 정말 편했어요. 이렇게 슝 들어가는 곳에서 대기 중입니다. 사장님께서 어떻게 하면 되는지 친절하게 알려주셨어요. 아무도 없을 땐 여기 이용 방법이 자세하게 적혀 있어서 처음 방문하신 분들도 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바로 옆에 빨간색 기계에서 결제하고 들어가면 됩니다. 결제 완료 후 자동으로 도어가 열리면 진입하시면 됩니다. 문이 열리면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그럼 들어가 볼게요. 출발! 정지 신호 나오면 시동 끄고 대기해 주시고요. 세정 분사부터 시작합니다. 다음으로 노즐 청소 그리고 거품 세차. 다음으로 고압 세차를 시작! 고압수가 여긴 정말 세더라고요. 노즐 청소 시작 후 코팅 분사까지. 코팅 때문인지 정말 차가 깔끔하고 반짝반짝거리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수분 제거도 깔끔하게 해줍니다. 마지막으로 도어가 열리면 밖으로 슝 나가주시면 돼요. 열렸습니다. 이렇게 한쪽에 수건이 있는데 차량 한 대당 2장이 사용 가능한데요. 대여 타올 보관함이 있어서 이렇게 깔끔하게 사용이 가능해요.
밖에 주차 후에 사용하면 되는데 사장님께서 친절하게 알려주셨습니다. 잘 안 닦이거나 여성분들은 잘 못하실 수도 있어서 이렇게 도와주시기도 한답니다. 그리고 노터치 세차장 사용하신 분들은 이렇게 진공청소기나 에어건을 무료로 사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저는 이게 솔직히 가장 마음에 들었어요. <laughs> 열심히 닦아보겠습니다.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닦아줬고요. 마무리 열심히 해봤습니다. 차에서 확실히 광이 나네요. 사장님께서도 제가 못 닦은 부분은 와서 닦아주시고 정말 감동이에요. 원래 노터치 세차장엔 사람이 아무도 없잖아요. 근데 세차의 고수는 이렇게 사장님께서 나와서 봐주시고 도와주시고 정말 감동이에요. 이제 완전 단골이에요, 여기. 정말 최고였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